자, 이제 넓이 4번부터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선, 자, 이제 4번을 볼게요. 곡선 y는 x제곱 빼기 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있다. 그 다음에 또 얘와 또 x축으로 둘러싸였대요. 뭐 두 번 구하면 되는 거죠, 그쵸? 뭐 두 번 각각 구했는데 S1분의 S2가 뭐 구해라. 그러면 첫 번째 거를 먼저 합시다. y는 x제곱 빼기 x. 얘는 이제 0이랑 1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인 요런 곡선이죠, 그쵸? 얘는 x에 x-1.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가 1인데 0이랑 1을 딱 해를 가진 아래로 볼록이다. 이런 경우에 이제 넓이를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넓이는 이제 6분의 요 두 개를 뺀 거, 두 개를 뺀 거는 1에서 0을 뺐으니까 1이죠. 1의 세제곱해서 6분의 1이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16-x제곱은, 자, 얘는 이제 4 플러스 x, 4 마이너스 x가 되니까 결국은 얘는 4랑 마이너스 4를 지나게 이번에는 위로 볼록이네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1이나 마이너스 1이 돼요. 1이나 마이너스 1이 되면은 이거 넓이도 6분의 2개 뺀 거, 4랑 마이너스 4를 뺀 거는 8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뭐 6분의 8 세제곱이 되겠죠. 자, S1분의 S2니까 6분의 1분의 6분의 8의 세제곱해서 얘는 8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8의 세제곱이니까 2의 세제곱에 세제곱이니까 2의 9제곱이 돼가지고 얘는 512가 된다. 5번으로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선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5x와 ax로 둘러싸인 도형이래요. 어떻게 생겼나 좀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그림 좋죠, 그쵸? 근데 그림을 그릴 때 꼭지점을 이용해서 그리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최대한 교점을 찾는다. 그러니까 얘는 y는 x에 x 마이너스 5니까 그래프가 0이랑 5를 지나게 아래로 볼록이게 되겠죠. Y는 ax인데 양수 a래요. Y는 ax인데 양수 a다. 그러면은 원점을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되니까 요 넓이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럼 처음에 뭘 찾아야 되나요? 교점을 찾아야죠. 교점. 교점이, 자, 여기 0이 원점이 교점인 건 맞는데 요 점을 찾으려면은 두 개를 연립을 해야 된다. 그래서 x제곱 빼기 5x랑 ax랑 연립을 하면은 x에다가 x 마이너스 5 플러스 a 한 게 0이니까 x가 0 또는 5 플러스 a다. 아, 여기가 원점이 0이니까 얘는 5 플러스 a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이런 경우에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0부터 5 플러스 a까지 적분하는데 뭘 적분해요? 네, 파란색 요 위에 거, 요 직선에서 아래로 볼록인 요 2차 함수를 뺀 걸 적분하죠. Ax에서 빼기 x제곱 빼기 5x를 한 거를 적분할 거예요. 이걸 직접 다 계산해가지고 그 부정적분, 정적분하고 위에 밑에 넣고 빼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얘는 사실 보니까 어때요?
요 두 그래프가 0, x가 0이랑 x가 5 플러스 a에서 만나죠. 그쵸? 그럼 얘는 뭘 포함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x가 0에서 만난다는 거는 x를 포함하는 거고 5 플러스 a에서 만난다는 거는 x 마이너스 5 플러스 a를 딱 포함해야 돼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는 뭐죠? 마이너스 x제곱이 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1이죠. 형태를 보니까 어때요? 아, x가 0이랑 5 플러스 a고 마이너스, 이거 딱 그 형태죠? 0이랑 5 플러스 a를 지나고 위로 볼록인 요 넓이를 구하는 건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나 마이너스 1이 돼요. 아, 이런 경우에 딱 그 공식을 쓸 수 있어가지고 이게는 6분의 두 개를 뺀 거 5 플러스 a의 세제곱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다. 근데 얘가 뭐라고 했어요? 넓이가? 넓이가 여기 보니까 36이라고 돼 있어요. 36이라고 돼 있으니까 얘가 36이다. 얘가 36이면은 아, 5 플러스 a의 세제곱은 36 곱하기 6이니까 6의 세제곱이니까 5 플러스 a는 6이 되니까 a는 1이 된다. 이렇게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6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선 y는 x-1의 제곱과 곡선 위의 점 3,4에서의 접선이고 x축이래요. 바로 봤는데 그림이 이해가 가면 좋겠지만요. 그릴 수 있으면 최대한 그림이 좋죠. Y는 x-1의 제곱을 그려보고 그릴 수 있으면 그려가지고 공식을 쓸 수 있으면 쓰고 뭐 적분을 해야 되면 해야 되고 뭐 이렇게 그리면 되죠. 그 다음 3,4는 뭐 어디 여긴가 있겠죠, 그쵸? 네, 3,4가 있다. 접선을 그리래요. 뭐 이런 접선이 있어요. 자, 근데 곡선과 접선과 x축이니까 아, 곡선이 있고 x축이 있고 접선이 있으니까 요 도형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이 도형을 얘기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얘는 우선 잘 보니까 1부터 3까지 x-1의 제곱을 적분하면은 뭘 구하는 거예요? 1부터 3까지 적분하면은 요만큼을 구하는 거죠, 그쵸? 이만큼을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1부터 3까지 적분한 것 중에서 뭘 빼야 돼요? 요 부분이 빠져야죠, 요 부분. 그죠? 아, 이만큼을 구했으니까 요 부분을 빼야 돼요. 그래야 빨간 게 된단 말이에요. 이 부분을 빼려면 뭘 알아야 되죠? 이 부분을 빼려면은 아, 딱 보니까 요 점, 요 접선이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을 알아야죠. 여기는 3이 3인 걸 아니까 요 점을 알아야죠. 그래서 3까지 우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어요. 접선의 방정식은 얘는 이제 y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니까 미분하면은 2x 빼기 2가 되고 3,4에서의 접선이니까 아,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x에다 3을 집어넣어가지고 4가 된다. 자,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4x 마이너스 8이 되고, 맞죠? 네.
그리고 얘는 이제 x가 몇일 때 0이 되죠? x가 2일 때 0이 되니까 아, 요 점은 2가 되는구나. 그래서 2부터 3까지 적분한 걸 빼면 되겠다. 2부터 3까지 요 접선을 적분하면은 적분한 요 부분을 빼면은 요 빨간 것만 남는다. 요 형광색 여기에서 요 부분을 뺀 거예요. 자, 그럼 계산을 하면 되죠. 여기서는 자, 얘는 이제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니까 자, 부정적분 하면은 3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고요. 그다음 빼기 얘도 이제 부정적분 하면은 2x제곱 빼기 8x가 되고 자, 해보도록 합시다. 자, 3을 집어넣을게요. 3을 집어넣으면은 9 빼기 9 플러스 3이고요. 1을 집어넣으면은 3분의 1 빼기 1 플러스 1이다. 자, 그리고 3을 또 집어넣으면은 18 빼기 24. 2를 집어넣으면은 8 빼기 16. 자, 얘랑 얘는 지금 두 개를 서로 빼야 돼요. 지금 요 마이너스는 아직 안 썼어요. 이제 너무 이렇게 괄호가 많으면 헷갈려가지고 안 썼거든요. 자, 해보도록 합시다. 9에서 9 빼고 1에서 1 빼고 없어질 게 없어지니까 얘는 3에서 3분의 1 빼니까 결국은 3분의 8이 된다. 자, 이제 오른쪽을 보니까 오른쪽은 18에서 24 빼니까 마이너스 6 빼기 8에서 16 빼면은 마이너스 8을 빼니까 여기는 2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3분의 8이랑 2를 서로 두 개 빼주면은 결국은 나오는 게 3분의 2가 된다. 그래서 답이 3분의 2가 됩니다. 자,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번부터. 자, 7번을 볼게요. 두 곡선이 있는데 하나는 3차고 하나는 2차예요. 하나는 3차고 2차다. 딱 보니까 2차는 적어도 아래로 볼록이고 3차는 뭐 x 세제곱이 껴있으니까 뭐 이런 형태가 될지 아니면 얘를 위아래로 늘린 형태가 될 수도 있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근데 둘러싸인 도형이 두 개가 있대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둘러싸였냐, 어떤 모양이냐, 그거 어떻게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우선 두 개를 그리는데 막 그릴 수가 없죠. 두 개를 연립해가지고 교점을 가지고 이제 최대한 그려볼 거예요. 두 개를 연립해서 얘는 이제 미분해가지고 막 그리고 극대극소 잡아서 그리고 이런 게 아니라 최대한 연립해가지고 그릴 거예요. X세제곱 마이너스 ax제곱 플러스 ax는 2x제곱 빼기 ax고요. 자, 한쪽으로 다 이항시킵시다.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x제곱 그 다음에 2ax가 0이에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x로 묶을 수가 있죠. 그러면은 x제곱 2a a 플러스 2 인수분해가 되죠. x제곱 x에다가 x 빼기 2 x 빼기 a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니까 x는 0 또는 2 또는 a가 돼요.
자, 근데 x가 0 또는 2 또는 a인데요. 사실 a가 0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어요. A가 만약에 2나 0이 되면은 중근을 갖죠, 그쵸? 중근을 가지면 사실 그림이 이제 한 점에선 접할 텐데 딱 보니까 어때요? A는 2보다 크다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세 점에서 만나게 그려야 돼요. 세 점에서 만나게 그리려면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그림을? 좀 상상력을 발휘해서 한번 봅시다. 하나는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2차 함수가 어떻게 그려야 세 점에서 딱 만나게 아래로 볼록이 그릴까요? 2차 함수가 왠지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되겠죠. 그쵸? 2차 함수가. 그쵸? 3차 함수 커지는 게 더 확실히 크니까 안 만날 거예요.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날 거다. 그리고 여기가 0이면 얘가 2고 얘가 a고, 그 다음에 만나는 두 도형은 얘랑 얘인데 서로 넓이가 같구나. 딱 이렇게 이제 감이 오는 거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0부터 a까지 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0부터 a까지 적분하면은 뺀 걸 적분하면은 두 개를 뺀 거, 두 식을 뺀 게 여기 이제 뺀 거 x세제곱 빼기 ax제곱 플러스 ax와 2x제곱 빼기 ax를 뺀 거를 0부터 a까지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니까 자, 3차 함수가 여기는 3차 함수가 크니까 양수인 넓이가 될 거고 여기는 3차 함수가 작으니까 음수인 넓이가 돼요. 두 개 넓이가 같으니까 얘는 0이 되겠구나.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a를 구해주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빨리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요 식을 좀 정리해서 써볼게요. 식을 정리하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ax고요. 그 다음에 그냥 적분을 바로 해볼게요. 부정적분하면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2의 x세제곱 그 다음에 ax제곱인데 0부터 a까지 집어넣었을 때 0이 돼야 되죠. 0 넣으면 어차피 0이니까 a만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a를 넣으면 4분의 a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2에다가 a 세제곱 그 다음에 a 세제곱은 0이다. 딱 보니까 뭘로 나눌 수가 있죠? A 세제곱, 어차피 a는 2보다 크니까 a 세제곱으로 약분을 하면은 4분의 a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2 플러스 1은 이걸 계산하면은 통분이 가능하겠네요. 12로 통분하면은 12분의 3a 빼기 4a 빼기 8 플러스 12가 12분의 계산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4인데 얘가 0이구나. 아, a는 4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계산이 복잡해 보이지만 막상 하면 약분될 게 많아가지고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여러분도 꼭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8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수 a에 대해서 두 곡선인데 3차 함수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3차 함수가 있고 x가 1이에요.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딱 얘는 3차 함수인데 세제곱만 딱 있죠, 그쵸? 세제곱만 있으니까 그리기가 편하죠. 어떤 그림이 그려지냐? 자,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최고차 계수 양수인 3차 함수는 이제 이렇게 그려지죠. 얘가 이제 y는 9a x 세제곱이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보니까 마이너스 a분의 1이라는 게 음수죠, 그쵸? a가 양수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Y는 마이너스 a분의 1 x세제곱, 뭐 개형을 그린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1이라는 것은 여기 어딘가 1이 있겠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 넓이를 얘기하는데요. 그럼 딱 보니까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적분해요? 0부터 1까지 적분하고 그 다음에 뺀 걸 적분하면 되죠, 그쵸? 요 9ax 세제곱이 위에 있으니까 9ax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a분의 1 x 세제곱을 뺀 거를 적분하면 되겠다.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 0부터 1까지 9a 플러스 a분의 1에 x 세제곱을 적분한 거죠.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9a 플러스 a분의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쓸게요. 이거는 4분의 x 4제곱인데 1 넣고 0 넣고 빼니까 4분의 1만 남겠죠. 그쵸? 자, 이거의 최소값인데 a가 양수래요. 여러분 이제 이런 최소값은 이게 그냥 좀 기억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산술기하 평균을 좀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는 4분의 1은 그대로 있고 2배의 루트 얘랑 얘랑 곱한 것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은 건가요? 왼쪽이. 그래서 9다. 그래서 최소값은 이제 2분의 3이다. 물론 이제 같다는 조건이 돼야 최소값이 돼요. 언제 최소값이 가능하냐? 실제로 9a랑 a분의 1이 같은 a가 3분의 1일 때 최소값이 존재하니까 넓이의 최소값은 2분의 3이다. 뭐 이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이제 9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연속함수가 있네요. 아, 연속함수니까 뭐 끊어지지 않게 잘 그려야 돼요, 실수에서는. 그 다음에 얘는 딱 보니까 무슨 말이에요? x 플러스 3을 넣은 거랑 x랑 똑같다. 아, 얘는 주기가 3이다. 뭐 사인, 코사인 할 때 많이 썼죠, 그쵸? 주기가 3이다. 뭐 주기가 3인 걸 어디다 쓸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 2부터 1까지 적분한 건 2래요. 그리고 마이너스 5부터 7까지 적분한 걸 또 구하래요. 생각보다 조건이 너무 없죠, 그쵸? 생각보다 나와 있는 조건이 굉장히 없어요. 처음에는 감을 잡기 위해서요, 그림을 그려보는 게 좋아요. 특히 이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이제 그 그림을 그렸을 때 그 넓이랑 좀 연관시켜서 생각하면은 좀 쉽게 생각할 수가 있죠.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한번 먼저 그려볼게요.
마이너스 2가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이제 그 딱 넓이가 2가 되게 그리냐? 뭐 대충 그리면 돼요, 사실. 그래서 뭐 나와 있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난 1학기 때 사인 함수를 했다, 주기가. 그럼 사인을 떠올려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요 주기가 3이에요. 주기가 3인데 연속 함수예요. 무슨 말이에요? F의 마이너스 2는 x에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은 f의 1과 같아요. 아, 여기와 여기는 서로 같은 점이어야 돼요. 같은 점이게 주기가 3이라는 거는 아, 얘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똑같이 그린 거죠. 그쵸? 얘는 그럼 주기가 3이니까 4가 될 거고요. 그 다음 거는 또 한 사이클을 돌면은 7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 뒤로 한 사이클 돌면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5가 되고. 근데 잘 보니까 어때요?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적분한 게 2래요. 아, 요 넓이는 뭐가 되는 거죠? 요 넓이는 2구나. 근데 뭐 어떤 넓이를 구하래요? 보니까 적분을 마이너스 5부터 7까지 하래요. 보니까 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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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야 되는구나 다. 그럼 여기도 2니까 똑같이 이제 복사했으니까 2가 4번 나와가지고 총 이제 적분한 거는 8이 된다. 이제 그렇게 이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가 있다. 그럼 이 말만 보면 어떤 게 떠올라요? 우선은 아래로 볼록인 게 떠오르죠. 그쵸? 뭐 이런 그래프가 있을 거고. 물론, 왜냐면 적분이면 당연히 그림과도 연관이 있으니까. F1은 마이너스 1이래요. 그 다음 보니까 얘는 어때요? 마이너스 1부터 2019까지랑 2부터 2019까지 적분한 게 서로 같대요. 2019까지가 너무 많죠. 그쵸? 사실 이거를 이제 막 그 적분의 조작 가지고 해도 되는데 그림을 생각하면 조금 더 감이 올 수가 있어요. 뭔가 아래로 볼록인 게 있어. 근데 아, 내가 마이너스 2019는 도대체 어딘지 모르지만 오른쪽 저 멀리 있는 것 같아. 아, 여기가 2019가 있다고 해보자. 근데 마이너스 1부터 2019 한 거랑 2부터 2019 한 게 같대. 마이너스 1부터 2019 한 거랑 아니 뭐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다고, 마이너스 1부터 2019랑 2부터 2019랑 이상하네. 왜 요만큼이랑 요만큼이 서로 적분한 게 같지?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지금 같으려면은 요 부분에 해당되는 게 0이어야 되는구나. 무슨 말이에요, 이게? 아, 마이너스 1부터 2019까지 fx dx 적분한 거랑 2부터 2019까지 fx dx 적분한 걸 빼면은 같으니까 0이 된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2019부터 2까지 적분한 거죠. 그쵸? 마이너스가 없어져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2019, 2019부터 2까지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적분한 게 0이래요. 만약에 자기가 직관적으로 이걸 딱 봤을 때 그림을 가지고 풀 수 있겠다. 그럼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아, 좀 바로 안 보이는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풀면 됩니까? 어차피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아, 얘는 자, fx는 x제곱에다가 뭐 bx 플러스 c, 어차피 그 모르는 상수는 bc 두 개밖에 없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다가 잘 끼워 맞춰도 될 거예요. 아, f1은 1 플러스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1이니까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구나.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적분한 거니까 3분의 1 x 세제곱 2분의 1 b x제곱 cx인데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적분한 게 0이니까 이거 그대로 계산해가지고 bc 연립해서 구해도 되겠죠. 자, 연립하면 이제 2 집어넣으면은 3분의 8 2b 플러스 2c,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b 마이너스 c가 되니까 결국 계산하면은 자, 상수끼리 수끼리 계산하면 3이고 b끼리 계산하면은 플러스 2분의 3b, 그 다음 2c에서 c 더하니까 3c죠. 그쵸? 얘가 0이다. 그럼 얘는 결국은 이제 b 플러스 2c가 마이너스 2니까 아, 얘랑 얘랑 이제 연립하면은 나오겠더라. b 플러스 c가 마이너스 2고 b 플러스 2c가 마이너스 2네. 딱 보니까 c는 뭐가 돼요? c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2가 되는구나. 아, 그래가지고 얘는 다시 쓸게요. Fx는 x제곱 빼기 2x구나. x제곱 빼기 2x면은 전형적으로 0이랑 2를 지나는 아래로 볼록인데 x축과의 넓이래요. 아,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얘는 6분의 2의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6분의 8. 그래서 넓이는 이제 3분의 4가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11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이제 직선 y는 x와 다항함수의 그래프 일부예요. 사실 다항함수라는 건 크게 필요하진 않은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역함수가 존재한대요. 아, 역함수의 적분을 하는 거는 사실 그림으로 기억하면 돼요. 그림으로 기억하고 당연히 이제 f'x는 0보다 크거나 같은 증가함수여야지 역함수가 존재하지 증가했다 감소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0,4분의 1 지나고 1,1 지나고. 자, 근데 0부터 1까지 fx dx 넓이로 생각합시다. 0부터 1까지 fx dx는 어떤 넓이에요?
요 파란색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쵸? 아랫부분의 넓이. 그 다음에 4분의 1부터 1까지 f inverse x예요. 역함수를 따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하려고 하면 이게 굉장히 헷갈려요. 어떻게 하면 되냐? 역함수가 x랑 y를 바꾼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를 대칭시키는 게 아니라 얘가 x축이다, 얘가 y축이다. 그 옆에서 그림을 약간 좀 돌려서 본다고 생각합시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0부터 1까지 x에 대해서 적분하면은 x가 0일 때, x가 1일 때 해가지고 요 아랫부분의 넓이를 구했죠. 그쵸? 마찬가지예요. 역함수가 4분의 1부터 1까지니까 x, 여기가 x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은 4분의 1은 여기가 4분의 1이 되죠. 그쵸? 그 다음 1은 여기가 1이 돼요. 아까 전에는 0부터 1까지 이렇게 그래프에서 아래쪽으로 x쪽으로 내렸다면은 여기가 x축이라고 생각하면은 4분의 1부터 1까지 요 그래프에서 x축으로 내리면 이 넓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넓이. 이 넓이. 그래서 두 개의 넓이를 더하니까 어떻게 돼요? 두 개의 넓이를 더하니까 정확히 요 네모의 넓이가 되기 때문에 넓이가 이제 1이 됩니다. 자, 이제 11번까지 넓이를 다 했는데요. 이제 굉장히 고생했고요. 이제 열심히 연습하고 이제 계산을 좀 더 연습해가지고 좀 실력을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는데 수고 많았습니다.